그럼 C의 제곱은 어떻게 돼? 얘 넘겨버리기 하면은
넘겨버리기.
넘겨.
버리기.
이렇게 되죠. 마수모니까.
아, 주문이다.
예. 그럼 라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맞네요.
이거 에 마가 안 맞아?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이것은 무엇?
야, 있잖아.
예.
짜잔.
C제곱이랑 이게 같대.
어허.
네.
그러면 아니 같대잖아 지금 두 개가.
왜지? 그러니까 왜 같을까요?
아니 여기서 얘 넘어왔잖아.
<laughs> 네, 아니 그니까 아니에요.
일로. 그러면 야, 생각을 해봐. C제곱이랑 그러면 A제곱 B제곱은 둘 사이에 누가 크고 작고 할까요?
C제곱이 커요.
C제곱이요.
C제곱.
이게 큰가요?
야.
네.
왜요?
둔각이니까.
에?
응? 응?
응?
왜 얘가 커요?
어?
오! 왜냐 빼기 2 AD를 했으니까.
그래. 야, C제곱이란 거는 이거에서 2AD를 뺀 거랑 같대.
어.
네. 아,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더 크죠. 그죠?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커야지.
그죠?
그렇지.
네, 그쵸.
어. 잘못됐네.
어, 뭐지? 네, 근데요?
뭐야?
뭐 잘못 이거 플러스인데?
어, 아, 아.
어?
아, 아.
그죠?
아, 깜짝이야.
그럼 누가 커?
그러면 C제곱이 크죠?
B제곱이 크겠네.
아.
맞아?
이게 뭐야?
그럼 맞았네.
뭐야?
선생님, 그럼 답이 4번이에요?
에?
아, 뭐야?
에?
뭐야?
4번.
아니.
나니?
나니.
<laughs> 잠깐만, 뭐야 이게?
합창.
알았지?
아, 뭐야.
근데 많은 왜 AD?
나 2.8번을 망했어.
아, <laughs> 개같아. 몇 번 보겠냐?
몰라.
말은 뭐가 되냐면 2AD는 0보다 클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에다가 0보다 큰 걸 더했으니까 얘랑 얘를 비교할 때는 어떻게 얘가 크겠지?
응?
그지?
응?
자,
선생님. 아, 아니다, 아니에요.
근데 5번은 왜 많은 왜 D예요?
어.
AD예요?
엄마?
네.
아, 그냥 AD만 해도 되지. 2 없이.
왜냐면 저기다 블라블라블라 하는 거니까.
어차피 얘 0보다 크니까.
어.
얘는 확실히 틀렸지. 그 나. 아, 라는. 그래?
얍.
음.
자, 2번.
얘는 뭐야?
각시가 예각이래.
아, 난 둔각 좋아.
아.
왜 얘가 그지?
그럼 얘 누가 제일 길어?
난 직각이 제일 좋다.
X요. 가, 응? 아닌데?
2루트 5가 제일 기네요. 그죠?
그러게요. 2루트가 제일 기네요.
그럼 이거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 제곱 보다
제곱이 X제곱 플러스 이거
이보다?
모르겠어요.
작겠죠?
<laughs> 이해가 안 돼.
작다며요.
얘가 예각이죠.
네.
네.
예각 삼각형이죠.
네.
이제.
그럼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이 합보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엥?
커야죠. 커야죠? 같아야죠?
자, 자.
같아야죠?
얘가 이거보다
네!
아, 안 걸리겠다.
작아야죠.
아, 작아야죠.
<laughs>
그만하죠.
레 개심할 것 같다.
아, 죽을 것 같아. 아우, 자살하고 싶어.
아, 쌤!
왜 그렇게 극단적?
아, 안 돼요.
자, 얘 얼마예요?
극단적인
넘어가죠.
20 x제곱 플러스 5
어떻게 돼요 이거?
x제곱. 예?
아, 진짜.
뭐임 이거? 몰라.
제곱 날려보내면
제가 날리네요.
루트 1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지.
네.
그지?
네.
네, 이거 이제 이렇게 써야 돼. 마이너스 루트 15가
우리들 아 미친. 씨발 미쳤냐?
됐죠? 이렇게 돼요.
네.
응?
네?
왜요?
네?
뭐야?
왜요?
아니 진짜 죄송한데요. 진짜 모르겠단 말이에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니네 지금 빅픽처냐?
아, 그니까 진짜, 그니까 근데요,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왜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갑자기 왜 갑자기?
진짜 모르겠어.
이거잖아.
아무도 몰라.
엄마 뭐해?
자, 제곱한 게 4보다 커야 된다. 그럼 여기 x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 뭐가 될 수 있어요?
2 1 2 뿔마 1 아닌데?
응?
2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아니, 언니.
아 뭐래? 아 크구나.
뿔마사,
아,
이거
뿔마사,
아, 미친.
미쳤나봐.
뿔마오 등등등.
등등등등.
그럼 이거 수직선에 나타내보자.
아, 개웃긴다, 진짜. 6?
아무리 생각해도 미친.
마삼, 마사, 마오는 뭐?
네?
마삼, 마사, 마오 애들은 뭐보다 작아?
네, 뒤에 있죠.
0보다 작아요.
0보다.
마이보다 작지.
아, 네.
그래서 얘는 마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범위가. 또 3, 4, 5가 될 수
아.
아,
있죠?
신기하네.
헐. 개신기해.
얘는 뭐보다? 2보다 크죠?
2보다 크다.
그래서 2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잘 들어.
야, 짝퉁. 어, 예?
얘가 이거보다 크지?
깜짝아.
네.
크면은 이거 제곱 씌워져. 그럼 뿔마 2잖아. 그지?
네.
그럼 x는 이 마이너스 2가 작고 플러스 2가 크지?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아, 네, 네, 네.
그치? 그래서 여기도 이거 제곱 얘가 이거보다 크다라고 나왔지?
네, 네.
네.
그럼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붙잖아? 그럼 작은 거보다 작고 큰
음흠.
큰
거보다
아하.
거보다 크다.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이게 복이 없어요.
없죠?
갑분싸.
갑분싸. 자, 그다음 이제 왜 없냐면
너무
있잖아. 너희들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각이 있어야 돼.
<laughs>
<laughs> 미친.
한 변이 두 개 더한 거보다는 어때야 돼?
쌤, 어디서 불러요?
네. 여기서 해야지.
들어가세요.
한 변이 나머지 두 변의 차보다는 어때? 여기는 10이니까 신발보단 크고 뭐보다? 신발의 합보단 작아야 돼요.
오.
왜 작아요?
Why? I don't understand.
이렇게 돼 있으면 뭐가 A고 뭐가 B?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1, 1, 100이야.
A, B. 오.
네, 네.
에?
이걸로 삼각형 만들어봐.
어떻게요?
어째서요? 어떻게?
1cm, 1cm, 100cm.
가능해?
쓰죠? 삼각형 안 만들어지지.
네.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은 변 사이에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아, 예, 예,
네,
아,
예.
무조건 이게 성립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돼야 돼. 와, 힘들다 오늘 진짜.
아, 죄송합니다.
수업이 너무 힘들어. 그러면 여기 누구 X로 할까요? X죠.
네.
X는 그러면 뭐보다 커야 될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아니고
2루트 5
자, 두
오버러스
플러스
변의 차보다는 크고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작아야
작아야 돼요.
한다. 그 소리.
아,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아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미친. 저기요. 근데 이거 없는데요?
없는데요?
그게 얼마야?
아! 아! 아!
여기서.
아이, 쉣.
아!
재미없어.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선생님, 근데 왜 3루트? 아, 여기 1이구나. 여긴 1. 아, 오케이. 오, 알았어요. 오, 예.
내 심장! 내 심장!
없어요.
근데 울지 마시고.
이거 뭐예요?
왜 없어요?
그러게.
아, 나 볼펜으로 썼는데? 망했당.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
네. 네.
또 해요?
아,
예.
X가 가장 긴 변이라고 여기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는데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지?
네.
2루트 5 그게 제일 길다.
그래서 얘를 긴 변으로 또 해보는 거야. X가 긴 변일 때도.
아, 또 해봐요?
아, 아까 전처럼?
아, 갑분싸.
아, 아, 박보검, 아.
그럼 뭐?
에?
뭐야?
박보검이 왜 나 미쳤어?
김보겸을 말하고 싶은 거겠지.
우와.
얼마? 25인 거야?
이게 뭐야?
자, 이거는 어떻게 될까? X제곱이 25보다 작다지.
어,
네.
그럼 제곱 떨어져 나가면 이쪽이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죠.
플러스, 네.
그럼 아까 클 때는 x제곱이 이렇게 클 때는 작은 거보다 어디 갔어? 다 지워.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지?
<laughs> 큰 거보다, 이번엔 큰 거보다 작고, 네.
그럼 이번에는
큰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작고,
x제곱 이거보다 작대. 그럼 뭐가 나올까 이거?
큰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와요.
어,
그렇군요.
어, 네.
알겠어요?
얍.
이게 뭐임?
그럼 답 뭐냐?
없는데요.
없는데.
왜 없어요, 쌤?
니네 내가 찾아내면 어떻게 할래?
아, 이거 4번 아니에요?
없다니까요?
4번.
어?
왜요?
맞지, 루트 5잖아.
어? 어?
응? 뭐요?
그냥 찍어봤는데.
야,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4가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지. 그럼 x가 마이너스 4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네?
X가 마이너스 4 되면 돼, 안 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제요?
아니, 언니, 이거는 이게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얘기잖아.
아니죠. 말이 안 되죠.
안 되지.
말이 안 돼. 이게 얘는 기본적으로 0보다 커야 되지.
그래. 그래.
예.
그래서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0, x는 0보다 커야 돼, 이렇게.
예.
근데 여기서 x가 뭐보다 크다라고 했어?
<laughs> 루트 5.
루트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루트보다 큰 거고요.
오!
그 다음에 3루트보다 작다라고 했지.
예.
그럼 3루트가 여기 있어. 5는 어디 있어? 5는 여기 있겠지.
그거보다 조금 뒤에.
그러니까 5보다 작다 이렇게 해줘야지.
오!
왜? 3루트보다 작다면 여기 5보다 큰 놈이 들어가 버리잖아. 그럼 이 범위 안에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틀리는 거야.
이거 진짜 와.
그래서 4번이 정답이야.
우리 픽픽처가 알아들었어.
우리 밑이었나봐.
진짜 이거 모르겠어.
여기까지 합시다. 눌러주세요.
이거 이해가 안 가.
야, 피타고라스보다 이게 더.